인베스팅닷컴 기준 검색 순위 상위 기업입니다. 5G 상용화에 있어서 반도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퀄컴이 인베스팅닷컴 검색 순위 상위 기업에 올랐는데요. 이 퀄컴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5G 하게 되면은 많은 기업들이 떠오르는데 그중에서 가장 관심이 높은 기업이 퀄컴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5G 시대로 이끌어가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스마트폰이거든요. 근데 이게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 태블릿에서 뇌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품이 그 AP 칩인데요. 이 AP 칩의 그 시장을 지배하는 게 바로 퀄컴이거든요. 따라서 이 시장에서는 5G 시장이 활성화되게 되면은 퀄컴이 가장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현재 그 퀄컴이 검색 순위 상위에 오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초고속, 초저지연, 초연결 이렇게 5G 시대를 겨냥한 퀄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정확히 어떤 기업인지 한번 더 들여다볼까요?
그 두 분께서는 퀄컴 하면 어떤 이미지가 좀 떠오르세요?
퀄컴 하면은 삼성전자에서 많은 돈을 띄어가는 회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좀 우리나라에서는 좀 배은망덕한 기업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잠시 후에 좀 설명을 좀 하겠고요. 1985년에 워인 제이콥스를 비롯해서 MIT 출신 들의 6명이 모여서 창업한 기업입니다. 그 6명이 통신 분야에서 굉장히 천재적인 그 능력을 인정받던 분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당시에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CDMA 기술을, 원천 기술을 개발했던 업체인데, 글로벌 2G 시장에서는 그 GSM이라는 그 유럽형 통신 기술이 시장을 그 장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그 GSM을 그대로 받아들이자니 외국계 기업에게 통신 시장을 내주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우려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다가 퀄컴에서 CDMA를 같이 상용을 해보자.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과 같이 공동으로 CDMA를 전 세계 최초로 1990년에 상용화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통신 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한 기업이고요. 그 이후에 좀 한국과는 좀 악연이 좀 많습니다. 뭐 국내 기업에서 굉장히 많은 로열티 수입을 받아가면서 한국에서 아니 우리 때문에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에 이렇게 비싼 돈을 받아갈 수 있냐 이런 호소들이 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좀 국내에서 좀 이미지가 좋지 않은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런 퀄컴을 두고 스마트폰계의 갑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그 이유가 뭔지 함께 알아볼까요?
퀄컴 같은 경우는 핸드폰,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 태블릿 PC의 뇌라고 할 수 있는 AP 칩의 절대적인 강자거든요. 특히 이걸 갖다 거의 그 독점적으로 생산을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절대 강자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관련해서 너무나 많은 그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하신 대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라든지 아니면 이런 애플이 스마트폰을 만들 때마다 스마트폰 가격의 약 3에서 5%를 갖다가 돈을 갖다가 지불해야 돼요. 특허권으로 갖다가. 그래서 많은 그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다 보니까 삼성전자나 애플, 그다음에 샤오미 이런 데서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걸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퀄컴에 대한 그 비중을 낮추기 위해서 삼성전자라든지 애플에서 자체 칩을 개발하고 있는데 워낙 기술력 차이가 나다 보니까 결국 쓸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특히 최근에는 5G 스마트폰 관련해서 이 퀄컴에서 내놓은 시리즈가 스냅드래곤 시리즈인데요. 이게 워낙 기술력이 좋다 보니까 지금 삼성전자나 애플 쪽에서 이 시리즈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당분간은 이 퀄컴의 이런 그 AP 칩이라든지 RF 칩에서 시장의 장악력은 지속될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었던 게 화웨이 이슈잖아요.
네네.
퀄컴이 화웨이 기술 허가를 일부만 또 승인을 하면서 이게 좀 희망 고문이냐 아니면 뭐 밀당이냐 이런 말들이 참 많은데 이 부분 뭐 어떻게 해석해 볼 수가 있을까요?
저는 희망 고문이 아니라 약간 완벽한 고문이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사실 그 내용을 좀 뜯어보면은 화웨이 같은 경우는 기린이라는 자체 칩, 뭐 AP 칩을 이제 개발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무래도 그 제재를 받다 보니까 부품 조달이 좀 어려웠어요. TSMC도 이제 제재를 받기 때문에 납품을 못하고 이런 이유 때문에 화웨이는 굉장히 뭐 5G 시장에서 굉장히 곤경에 처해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미국 정부에서 퀄컴에 대해서 화웨이와 거래할 수 있는 일부 그 승인을 했는데 자세히 뜯어보면은 5G 제품은 이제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5G에 대한 제재는 굉장히 계속 이어가고 4G 제품에서는 퀄컴 제품을 쓰게 되니까 퀄컴 미국 제품을 쓰게 되고 일거양득의 제재고 오히려 화웨이는 얻은 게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오히려 희망 고문이 아니고 그냥 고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그런데 우리나라 기업들도 테크 분야 결코 뒤지지가 않잖아요. 국내 기업과도 견줘볼 만한 곳도 어디가 있을까요?
국내에서는 반도체 기업인 유니트론텍을 좀 꼽을 수 있겠는데요. 그 뭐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그리고 뭐 IoT 같은 뭐 장비나 소프트웨어 등을 이제 생산하는 업체고요. 뭐 주요 상품들로는 뭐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뭐 전장용 디스플레이 모듈 등이 있습니다. 이 기업이 지금 퀄컴의 관련주로 이제 꼽히는 이유는 그 2018년에 퀄컴의 국내 총판이 오스코를 인수를 했어요. 그 지분율이 56.6%. 그래서 퀄컴의 관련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모를 정도로 되게 조그만 회사예요. 왜냐하면 매출액이라든지 아니면 이익 자체가 그 워낙 유통 쪽에 많이 관여하다 보니까 좀 급증하지 않고 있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이 사업 다각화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그 서울대 출신들이 만든 그 자율주행차 회사가 있거든요. 트루 드라이브라고. 근데 이 회사에 약 250만 달러를 투자했고요. 그 2차전지 그 제조업체인 지파이의 지분을 갖다 38.7% 인수하면서 최대 주주로 올랐거든요. 근데 과연 이런 쪽에서 어느 정도의 매출이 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회사의 미래가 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퀄컴으로 돌아와서 이번엔 리스크 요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리스크는 지금 당분간은 없어 보입니다. 워낙 지금 5G 시장에서 압도적으로 시장 점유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 전에 4G 시장에서는 대체로 40에서 50% 정도 점유율을 왔다 갔다 했는데 작년에 5G 시장이 열리면서 그 5G 시장에 관련된 뭐 AP나 그 모뎀칩, RF칩 같은 시장 점유율이 88%까지 올라갔는데 올해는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그만큼 5G 시장에서 압도적인 뭐 경쟁 우위를 보이고 있고요.
지난 10월 20일 날 5G 서밋이라는 그런 모임이 있었는데 이 아몬 퀄컴 시장의 기조연설을 갖다가 저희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2022년도 내년 후년에는 갖다 전 세계적으로 5G 스마트폰이 약 7억 5천만 대가 출하될 것으로 보고 있고 2025년 되게 되면은 현재 전 세계의 한 5G 연결이 약 30억 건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5G 전체 모바일 데이터 트래픽 중에서 45%가 5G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 즉 어떤 얘기냐면은 한 2025년 되게 되면은 전 세계 통신망의 45%는 5G로 이루어진다라고 보면 되고 있거든요. 퀄컴의 매출하고 주가를 보게 되면 작년까지는 지지부진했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5G 스마트폰 자체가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고 여기에 대해서 매출이 늘어나면서 올해 퀄컴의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실적도 늘었고 따라서 이 아몬 시장의 말처럼 만약에 5G 시장 자체가 커진다고 하게 되면은 결국 그 수혜를 갖다가 다 퀄컴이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이야기 나눠본 검색 순위 상위 기업 퀄컴에 대한 김수현의 한 줄 평. Winter is coming. 한 미드에 나왔던 명대사인데요. 지금은 이 퀄컴이 왕좌에 앉아 있지만 언제까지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방송 보시면서 퀄컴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이 기업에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 해외 투자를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해주세요.